금액대로 봤을 때 다이슨은 제가 오십구만 구천 원에 사서 육십만 원짜리고 얘는 이십사만 원짜리 이 점 오 배 가격인데 과연 어느 정도의 갭 차이가 있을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다예요. 제가 오늘은 진짜 정말 예전부터 제가 너무너무 가지고 싶었던 제품을 바로바로 짜잔! 다이슨 고데기인데 지금 언박싱을 하려고 박스만 뜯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택배가 와가지고 다이슨 고데기인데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박스에 박스에 계속 있네요. 지금 박스를 제가 한 네 번 뜯은 것 같아. <laughs> 여기에서 또 박스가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구나. 자, 이렇게 드디어 꺼냈습니다. 또 안에 또 포장이 되어 있네요. 오, 이렇게 무거워. 종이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는 전선 코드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열어서 또 안에 이렇게 열면은 충전기가 있고 이 안쪽에 또 있네. 이렇게 열고 하면은 충전선이 있네요. 이거를 열면은 안에, 아, 이거 이렇게 세우는 그 거치대 그거구나. 두 개가 거치대가 있고 여기 안에 설명서. 이거 완전 새 거면은 충전이 안 되어 있으려나요? 자, 종이를 뜯어볼게요. 비행 전에 장치를 당겨 배터리를 분리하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죠? 끈을 이렇게 풀면은 짠! 오, 이거 이게 비행기 표시가 그려져 있네? 이거를 밑으로 잡아당기면서 뺐고, 여는 방법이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이거는 스펀지를 안에를 제거를 하고 톡 꽂아주면은 어, 됐다. 자, 한번 써볼까요? 지금 새 거라서 충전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전원 버튼을 눌러볼게요. 보니까 이제 배터리가 한 칸 있네요. 한 칸. 여기에 플러스를 누르라고 나오네요. 플러스를 누르면은 온도가 백육십오, 백팔십오, 이백십 이렇게 있는데 열이 언제 오르지? 백팔십오 도로 설정을 하고 그동안 충전기를 설치를 해보자. 어? 띠링 소리 나네요? 띠링 소리가 나서 온도가 딱 올라갔다고 뜨네요. 되게 빨리 된다. 자, 이거는 이거를 여기다 끼라고, 이렇게 끼라고 설명서에 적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충전기를 하면 되고, 자, 여기에 충전기를 꽂아볼게요. 제가 진짜 기계치인데 이렇게 선을 얘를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 버튼을 여기 뒤쪽에다가 꽂으시면 돼요. 자석처럼 이게 탁 붙어요. 안전캡을 제거를 하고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됐다? 지금 충전이 되고 있다고 뜨네요. 무선 고데기여서 진짜 편하게 쓸 수 있겠다. 어디든. 그 외에 사용 설명서는 따로 없네요. 어, 그냥 이 바깥에 있는 게 설명서가 다인가 봐요. 여기 보면은 사십 분이면은 배터리가 구십 퍼센트 다 채워진대요. 보증기간 이 년이라고 적혀있네요. 다이슨 제품 충전하는 동안 다이슨이랑 같이 좀 비교를 해보려고 했던 제품이 제가 정말 오랫동안 썼던 글램팜 고데기를 비교를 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십 년째 가격이 안 오르는 아주 기특한 제품이에요. <laughs> 그리고 도 안 나고 얼마나 튼튼한지 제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이 특대 사이즈랑 중간 사이즈 두 개를 사용했었거든요. 여태까지. 금액대로 봤을 때 다이슨은 제가 오십구만 구천 원에 사서 육십만 원짜리고 얘는 이십사만 원짜리 이 점 오 배 가격인데 과연 어느 정도의 갭 차이가 있을지. 글램팜 같은 경우에는 헤어샵에서 전문가들이 쓰는 걸로 되게 유명한 제품이었거든요. 머리를 이렇게 반반 나눠가지고 제일 궁금한 다이슨 먼저. 충전은 지금 한 이 정도밖에 안 되긴 했는데 괜찮겠죠? 네, 전원을 켰어요. 백팔십오 도로 지금 시간을 봅시다. 오 초 지났고요. 십 초. 오, 십사 초! 진짜 빠르다. 속부터 한번 꼼꼼하게 해볼게요. 근데 지금 사용하면서 느끼는 거는 어, 무거워요. 저는 머리 짧으니까 눈덩이를 잡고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C컬로 짠! 당연히 다이슨이니까 손상도가 최대한 없게 했겠지만 그냥 일반 그런 좀 저렴한 브랜드들은 머릿결이 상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글램팜을 쓰면서 머릿결이 상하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이 다이슨도 머릿결이 덜 상하는 느낌이 드네요. 게다가 좀 저렴한 제품들은 머리가 좀 찝혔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못 썼는데 얘도 찝히는 거 없이 되게 부드럽게 잘 빠진다. 진짜 이런 우리 바쁜 현대인들은 이렇게 열이 빨리 올라오는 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옆머리도 같이 찰랑찰랑. 어, 나 나갈 데도 없는데 너무 머리 이쁜 거 아니야? 근데 진짜 무선이라서 정말 편하네요. 보통 이게 선이 있으면 이 내 팔에 꼬이고 코드 있는 곳을 항상 찾아야 되고 하는데 얘는 그냥 미리 충전만 해놓으면은 어디서든 거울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겠다. 머릿결이 벌써 배터리 끝났어. 굉장히 빨리 다네요. 지금 십 분 정도 했는데 절반 정도 충전된 게 사라졌네요. 뿌리를 해야 되는데 뿌리? 힘을 내줘. 한 칸으로 깜빡깜빡 하고 있는데 뿌리만 해보자. 뿌리. 어 근데 느낀 게 두피에 닿으면은 엄청 뜨겁거든요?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얘는 겉에가 따뜻해요. 이렇게 만졌을 때 어, 좀 뜨끈뜨끈하네 이 정도? 특히 본고데기나 판고데기 좀 저렴한 라인들은 여기 진짜 뜨거워서 딱 데이면 화상 입거든요. 얘는 안전하게 데워도 괜찮아요. 안에 이렇게 판도, 판은 못 만지겠다. <laughs> 판은 뜨거울 거니까 판은 절대 만지지 맙시다. 여기랑 비교했을 때 이 찰랑찰랑함이 보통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샤라라락 하던데 광고 같은 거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찰랑찰랑찰랑찰랑 하던데 현실과 다르네요. <laughs> 현실과의 괴리. 아마 제 머릿결이 모델보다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거겠죠? 그 다음은 글램팜 고데기. 얘는 조금 열 온도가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오 초, 십 초, 십오 초, 이십 초, 이십오 초, 삼십 초. 지금 삼십오 초 백오십 도, 사십 초, 사십오 초, 오십 초 도착. 백팔십 도까지 오십 초 걸려요. 다이슨은 십사 초, 글램팜은 오십 초. 온도 올라가는 게 차이가 좀 크네요. 글램팜을 하면서 열 올라가는 속도가 좀 느리다 느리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십 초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좀 충격이 크네요. 살짝 거칠거칠하네요. 글램팜은 다이슨보다는 가벼워요. 이 손목에 부담이 없어. 다이슨을 들다가 얘를 드니까 얘가 되게 가볍구나 라는 게 느껴지네요. 무거우면 물결을 한다거나 웨이브를 질 거면은 손목 부담이 좀 갈 수 있겠네요. 다이슨을 앞머리 쪽을 좀 살려줄게요. 완성. 글램팜은 온도가 이게 전문가용이다 보니까 백 도부터 십 도 차이로 이백 도까지 총 열 칸이 있거든요. 온도를 좀 민감하게 표현해야 되는 경우에는 글램팜이 훨씬 낫네요. 머리의 윤기랑 손상도를 봤을 때 다이슨, 글램팜, 뭐지? 약간 개털 같은 이런 느낌? <laughs> 다이슨은 이 정도 찰랑거림, 글램팜 같은 경우에는 찰랑거림이 거의 안 보이죠? 비교했을 때 느낌이 안 나네. 근데 뭐 솔직히 엇비슷한 것 같긴 한데 정말 미세한 차이로 다이슨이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끝에를 쫙 보면은 만졌을 때 쫙 잘 빠졌어요. 약간. 근데 얘는 끝에 머리 다 상한 것 같아요. 엄청 거칠거칠해졌네? 글램팜보다는 다이슨이 윤기가 좀 돌고, 아무래도 이게 글램팜은 좀 시간이 좀 지난 제품이고 다이슨은 새 제품이니까 이제 그런 거 감안했을 때는 아마 글램팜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코팅된 효과들이 이제 오래되다 보니 좀 벗겨지고 하다 보니 어, 얘 너무 뜨겁다. 전원을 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뜨겁네요. 그래서 얘는 화상을 좀 조심해야 되는 판이고, 그런데 다이슨 같은 경우에는 별로 안 뜨거워서 화상 위험이 거의 없다. 열 온도 올라가는 속도로는 백팔십 도까지 얘는 십사 초가 걸렸고 얘는 오십 초가 걸렸고, 판 자체는 이제 얘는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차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게로 봤을 때는 되게 무거워요. 얘는 무선이고 얘는 유선이죠. 아무래도 좀 무선이 좀 편하긴 하죠. 얘는 가격이 육십만 원, 얘는 이십사만 원. 이십만 원대도 절대 싸진 않지만 명품 고데기 라인으로 따졌을 때는 다이슨이 난 것 같아요. 전자제품들은 무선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이어서 글램팜에서도 무선이 있었긴 했는데 그건 휴대용 미니 고데기여서 되게 조그맸었거든요. 저는 가격은 좀 비싸지만 다이슨에 한 표를 드리겠습니다. 제 취향은 다이슨. 근데 일단 저는 머릿결 관리부터 해야겠죠? 이거 이번에 옴브레 컬러 염색을 하면서 머릿결이 진짜 너무 많이 상했거든요. 진짜 머릿결 관리가 필수다. 그러다 보니 좀 고데기도 좀 머릿결이 덜 상하는 걸 쓰고 그러고 있는데 만족스러운 다이슨 고데기였어요. 다이슨 대 글램팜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